겨울 내내 키운 미나리를 재배해볼까 합니다. 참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만큼 수확했어요. 참 맛있을 것 같아요. 무공해로 키운 거라 맛도 있고 영양가도 높대요. 브로콜리 심었던 거 캐먹지 않고 그냥 씨앗을 맺히기로 했어요. 이렇게 꽃을 피고 씨앗을 맺혀갖고 뿌려서 씨 뿌려서 해먹을 거예요. 해먹었던 자리도 또다시 나네요. 꽃도 예쁘게 피고 참 좋아요. 대파도 이렇게 씨앗이 뿌리고 있네요. 씨앗이 만들어지고 있네요. 봄 배추도 많이 컸고요. 딸기도 많이 크고 있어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